사랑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우리의 생명과 관련해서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무엇이 있을까요? 의식주. 이 세 가지는 우리가 살면서 없어서는 안 되는 필요한 아주 중요한 것들이죠. 특별히 의식주에서 이 의에 해당하는 옷에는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첫째로 옷은 우리의 몸의 체온을 유지해주는 그러한 기능을 합니다. 요즘같이 날씨가 쌀쌀했을 때 우리는 옷을 좀 두꺼운 옷을 입거나 또는 옷을 많이 껴입음으로 우리의 몸의 체온을 유지하죠. 또 둘째로 옷은 우리의 몸을 이 외부의 마찰로부터 보호하는 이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옷을 입음으로 우리 몸이 어딘가에 긁히거나 상처가 나는 것을 이 보호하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옷에는 또 다른 기능이 있는데요. 이 옷의 또 다른 기능은 바로 우리의 정체성을 나타내 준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군복을 생각하면 우리의 머릿속에 누가 떠오릅니까? 이 군복을 입고 있는 군인의 모습이 <laughs> 떠오릅니다. 누가 말해주지 않아도 우리는 군복을 입고 있는 사람을 보면 이 사람이 단번에 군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이 군복이 군인이라는 그 사람의 직업과 정체성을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또 그런가 하면 교복은 어떻습니까? 네, 요새는 뭐 교복을 잘 안 입고 생활복을 많이 입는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거리에서 이 교복이나 생활복을 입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는 그 사람이 학생이라는 것을 우리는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옷은 우리의 정체성, 다시 말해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의 직업이 무엇인지 이러한 우리의 정체성을 나타내주는 그러한 기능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옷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데요. 특별히 사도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이라는 것이죠. 먼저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로 옷 입기 전에 우리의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믿음이 오기 전이라는 것은 우리의 주관적인 믿음으로도 볼 수 있지만 여기서 믿음이 오기 전이라는 것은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을 말합니다. 즉 우리의 믿음의 주이시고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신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우리의 상태가 율법 아래에 매이고 갇힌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매이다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요, 이 감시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 믿음이 오기 전 우리가 율법의 감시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에 가두어지고 통제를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느냐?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 당시 초등교사는 일반적으로 집에서 일하는 노예를 말합니다. 집에서 일하면서 주인의 자녀들이 장성할 때까지 그들을 맡아서 기르는 것이 이 초등교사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초등교사는 엄밀히 말하면 교사라기보다는 이 아이의 시중을 들거나 이 성숙하지 못한 아이들을 돌보는 보모인 셈이죠. 그런데 이러한 초등교사의 역할에는 한 가지 특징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그들의 역할이 임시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정해진 때가 이르러서 주인의 자녀들이 장성하게 되면 더 이상 이러한 초등교사의 역할은 필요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지금 사도 바울은 믿음이 오기 전에 율법이 바로 이러한 초등교사의 역할을 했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이 초등교사로서 우리가 장성할 때까지, 믿음이 올 때까지 우리를 인도했다라는 것이죠. 어디로 인도했다라는 것일까요? 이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했다라고 말합니다. 율법이 우리로 하여금 사람이 율법의 명령을 지킬 수 없음을 보여주므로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진정한 소망임을 깨닫게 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십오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율법의 임시적인 역할이 끝나고 더 이상 율법이 우리를 구원하는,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어떠한 기능도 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그리스도로 옷 입기 전에 우리는요, 율법이라는 초등교사 아래에 있었습니다. 율법 아래에서 끊임없이 실패하고 또 실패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었죠. 소망이란 없고 오로지 절망밖에 없는 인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는데 이 말씀을 지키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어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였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기 전에는 율법이라는 옷을 입고 죄라는 옷을 입고 살던 그러한 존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우리가 어떤 옷을 입게 되었습니까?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되었습니다.
앞서 옷의 기능 중 하나가 우리의 정체성을 나타내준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말해요. 그렇다는 것은 우리의 정체성이 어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까? 우리의 정체성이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이전에는 우리가 율법의 기준에서 죄인이었는데, 아무런 소망이 없던 그러한 존재였는데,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었는데 이러한 우리의 정체성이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우리 말씀을 통해 확인하시겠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우리의 정체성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정체성이 죄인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어마어마한 변화입니다. 하나님은 유일한 신이시고 유일한 하나님이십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진짜 왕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안에 담겨져 있는 의미는요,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이전에는 우리가 누릴 수 없었던 것을 이제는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음으로 우리의 신분이 바뀌고 우리의 삶 자체가 바뀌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우리의 정체성, 하나님의 자녀라는 우리의 정체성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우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정체성이 다른 어떤 것에 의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돈을 줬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도 아니고, 어떠한 선한 행위를 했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도 아니고, 어떠한 자격을 갖췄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얻는다라는 것입니까? 오직 믿음으로 얻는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만이 우리를 그리스도로 옷 입게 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성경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여기서 영접은 맞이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사람, 내 안에 모시는 사람, 그분을 나의 구원자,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의 이십칠 절 말씀에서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는데요. 우리 이십칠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누구든지, 그 사람이 부하든지, 그 사람이 가난하든지, 그 사람이 집이 있든지, 그 사람이 집이 없든지, 그 사람이 자녀가 있든지 자녀가 없든지, 그 사람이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이런 거 상관없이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으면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동참하면 이러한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말한 믿음이란 무엇이냐? 예수님과 연합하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지난 한 주간 저는 국제전도 폭발 한국 지도자 임상훈련에 다녀왔습니다. 거기서 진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복음에 대해서 깊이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훈련을 받으면서 이 복음 제시를 하기 위해서 이 전문을 달달달 외웠습니다. 뭐 아침 밤 가릴 거 없이 이 전문 이 내용들을 달달달 외워서 누가 그냥 툭 건드리기만 해도 영생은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이 복음 전문을 달달 외웠는데요. 저는 특별히 이 복음의 다섯 가지 주제 중에서 믿음에 관한 이 주제를 묵상하면서 외우면서 너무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제가 지금 잠깐 이 믿음의 두 가지 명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뭐 다 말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믿음의 두 가지 명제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첫째로 단순한 지식적 동의와 일시적 현세적 믿음은 구원받는 믿음이 아닙니다. 둘째로 구원받는 참 믿음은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어, 네, 못 외울 뻔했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두 가지 명제인데요. 우리가 이 믿음의 두 가지 명제에서도 알 수 있듯이 구원받는 믿음은 그저 지식이 아닙니다. 우리가 머리로만 아는 것, 이것은 참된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믿음이란 무엇이냐? 믿음은 신뢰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신뢰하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원자요, 삶의 주인이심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는 것이죠. 예수님께 우리 자신을 맡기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받는 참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간 제가 이것을 묵상하면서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 몰라요.
나는 여전히 자격이 없어요. 나는 가진 것도 없어요. 내가 나 자신을 바라볼 때 별 볼일 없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신뢰할 때, 예수님께 나 자신을 맡길 때 하나님은 아무런 자격 없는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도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나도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나도 부활한다는 것을 믿을 때, 그렇게 우리 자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며 예수 그리스도께 나 자신을 맡길 때 우리의 어떠함과는 상관없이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었음을 믿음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누리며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으로 우리의 이러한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고 있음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정체성이란 결국 우리의 삶과 연결이 되는데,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그리스도로 옷 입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 말씀을 통해 확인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새로운 정체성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해야 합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이미 하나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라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더 이상 우리 안에 인종이나 계급이나 성별로 인한 문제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다 한 형제요 자매라는 것이죠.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우리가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잘해서 어떤 공로를 쌓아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그 은혜에 의하여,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조금 다를지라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하나인 것이죠. 이것을 아는 사람은요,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겸손해집니다. 왜 그럴까요? 나 자신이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나는 자랑할 것이 없는 것이죠. 더 나아가 이런 사람은요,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달라집니다. 이전에는 내 가치와 내 기준으로 바라봤다면, 이전에는 세상의 판단과 기준으로 누군가를 바라봤다면, 이제는 그 사람을 나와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로 바라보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한 형제요 자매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로 옷 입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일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가 이미 하나 되었음을 기억하고 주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편견들을 다 내려놓고 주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된 자로서 서로를 더욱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할 때 정말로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정체성에 맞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우리의 정체성에 맞게 살아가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된 것입니다. 그렇게 이것을 믿는 우리는 마땅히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로 부르셨음을 기억하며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하나 되게 하신 이 공동체를 힘써 지켜야 합니다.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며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우리의 정체성에 맞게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자랑하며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이 공동체를 더욱 사랑하고 섬기며 세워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